과민성 방광 이렇게 진단합니다. 오늘은 과민성 방광을 어떻게 진단하고 또 어떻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뇨의학과 의사는 첫 번째로 당연히 소변을 받아볼 거예요. 염증이 있는지 뭐 혈뇨가 있는지 등등을 살피겠죠. 소변 검사에서 정상이라고 한다면 배뇨일지를 먼저 권유할 겁니다. 배뇨일지 예전에 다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검사가 하나 있어요. 요속 검사라고 하거든요. 소변을 보는 패턴, 뭐 소변을 보는 양, 그리고 이 요속 검사를 보고 나서 나중에 잔뇨, 남아있는 소변까지를 확인하거든요. 물론 소변을 보는 시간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패턴을 보면 어, 이게 과민성 방광이구나. 이게 과민성 방광인데 좀 어려운 얘기지만 방광 기능이 좀 떨어져 있네? 어떨 때는 아이고, 요도 협착이구나, 이런 등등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소중한 검사가 됩니다. 일반적인 우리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몇 가지 권고사항이 있거든요. 좀 적정한 체중을 유지하시기를 권유를 드려요. 그러니까 사실 살이 많이 쪄서 좋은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뭐 그게 녹차가 됐든 커피가 됐든, 또 우리는 탄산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좀 이런 음식들, 좀 자극적인 음식들은 좀 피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당연히 뭐 맥주, 소주 이러한 어, 알코올 성분도 좀 자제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적인 내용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다음에는 과민성 방광이 있을 때 도움되는 케겔 운동이라든지 방광 훈련, 그리고 약물 치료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스피드건으로 이렇게 찍어요?
그러니까 소변 볼 때 환자를 세워놓고 소변을 보게 하고 의사가 뒤에서 아이 good!
네.
이런다고요?
네. 숭.
야, 진짜 기가.
아, 이거 어떻게 검사를 어떻게 하는데?
아니, 그게 기계도 소변 보는 거예요. 아무도 없고 밖에서 소변 보세요 할 때 소변 쑥 보면 그 소변 보는 패턴이 그래프로 딱 뜨게 돼요.
아,
와, 대단한, 어떻게 그걸 스피드건으로 찍는다는 생각을 다.
일부 일부러 장난친다고 그러면은 침을 세게 착 뱉어서.
음, 음. 아, 예전에 한번 해봤지, 그것도. 근데 당연히 해봤지. 그러니까 물도 부어보고요.
<laughs> 네.
막 뱉어보고 했죠. 근데 음, 근데 우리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죠, 지금?
아, 그러건.